새로운 걸 배운다든지 새로운 기호, 또 약속 이런 게 등장을 하면은 처음에는 낯설단 말이야. 가운데항, 가운데항의 제곱은 양쪽 항을 곱한 거랑 핵심 중심. 그러면 다 되는 거야. 그리고 안 되는 거는 그게 아니어서 안 되는 거야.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그 시험을 보고 나면 아니면 이제 평상시에 여러분들 공부할 때 좀 틀리는 문제들 있잖아요. 우리가 틀리는 문제들에 대해서 오답 노트를 만들지. 근데 그 오답 노트를 어떻게 만드느냐, 거기에 대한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이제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한테 편리하게 만들면 돼. 만들면 되는데 이제 선생님이 생각할 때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설명을 좀 하려고 그래요. 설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일단 이런 건 안 돼. 어떤 학생들은 오답 노트를 만드는 데 목적이 있어. 그 만드는 걸 갖고 즐거워해. 그러니까 막 아주 이쁘게 만들려고, 아주 이쁘게 만들려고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 그래서 그 오답 노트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 그래 놓고 만들고 끝이야. 그러니까 만드는데 목적이 있는 상당히 많아요. 그런 학생들이. 뭐하러 만드냐? 어? 만드는데 목적이 있으면 그걸 활용을 해야지. 그걸 적절하게 잘 사용하지 못한다면 그 의미가 없는 거지, 그거는. 그렇잖아. 어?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잘 만들기 위해서 어? 일단 깨끗한 문제를 구해야 돼. 그래서 시험지만 깨끗한 거 구해갖고 뭐 복사를 한다든지 그래서 또 이쁘게 잘라갖고 붙이고 뭐, 어? 맘대로 하세요, 여러분들. 응? 근데 그거를 어쨌든 우리는 만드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어쨌든 나의 실력을 올리는데 목적이 있단 말이야. 근데 시험에서 한번 틀리는 문제는요. 물론 이제 틀리는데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한번 틀린 문제는 다음번에 그 문제가 또 나왔을 때 또 틀릴 가능성이 높다고. 그래서 오답 노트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들은 시험에서 틀린 문제나 또는 평소에 여러분들 공부하다가 뭐 문제집이나 이런 데서 틀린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문제 중에서 아, 얘는 정말로 좀 반드시 기억을 해야겠다. 내가 다음에 출제가 됐을 때 틀리면 안 되겠다. 그런 문제를 오답 노트로 만드세요. 오답 노트를 만드는데 그럼 이제 노트는 어떤 걸 사용하는 게 좋으냐? 그것도 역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어? 그러니까 각자 그 개인 취향대로 하면 돼. 취향대로 하면 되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바인더를 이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인더를 이용하면은 제가 하나 갖고 나왔는데 보통 이제 바인더를 이용하면은 이 바인더에서 그 안에 있는 속지를 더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잖아.
그렇잖아. 그래서 일단 좀 바인더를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답노트 양식은 그냥 아무 양식, 그 안에 특별한 양식이 없어도 돼요. 그 제가 이제 여기 하나, 그 예를 들어서 좀 약간 흐리긴 한데, 봐봐. 그냥 이런 식으로 하세요. 한 장이 있으면, 한 장이 있으면 그 앞장에다가는 문제를 붙이세요. 문제는 오려서 붙여도 되고, 아니면 직접 손으로 쓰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오답노트를 만들 때 일단 문제 앞장은 문제만 적으세요. 아무것도 적지 말고 문제만 적는데, 그 문제를 우리가 가위로 오려갖고 시험지를 붙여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직접 써도 괜찮아요. 여긴 손으로 제가 써, 이렇게 직접 쓴 걸 보여주는 건데, 손으로 직접 쓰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자기가 손으로 직접 쓰면서 그 문제를 다시 한번 읽게 되잖아. 그 정독을 하게 된단 말이야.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손으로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자, 오려서 붙여도 되고 손으로 써도 된다. 어? 그러니까 이래도 돼. 어떤 문제는 오려서 붙이고 어떤 문제는 손으로 쓰고, 그것도 괜찮아. 뭐 일관성 있게 나는 무조건 손으로 쓴다. 나는 무조건 오려 붙인다. 안 그래도 괜찮아. 편하게 하세요. 어? 선생님 일관성 있어야 좀 이쁘잖아요. 그게 목적이 아니라니까. 어? 자, 그래서 일단 앞장에다는 문제를 붙이세요. 문제가 길면 한 문제만 쓰는 거고, 문제가 짧으면 뭐 두 문제, 세 문제를 붙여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뒷장에다가, 그 뒷장에다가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을 적는 거야. 그 뒷장에다가 문제에 대한 설명을 적는데, 적을 때는 좀 이렇게 나눠서 적는 게 좋은 것 같아. 어떻게 적냐면은, 첫 번째는, 그러니까 뒤에는 이제 풀이를 적고, 실제로 내가 하는 풀이를 적고, 그 앞쪽에다가는 일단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한 해석을 좀 적으세요. 지금 선생님이 예를 든 문제는 예를 들면 함수의 극한 문제야. 함수의 극한 문제고 그래프에서 함수의 극한을 구하는 그런 문제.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 마음대로 적으세요. 꼭 틀이 있는 게 아니야. 누구한테 검사를 받기 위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 그 문제에 대한, 아, 이거는 뭐 행렬의 문제다. 행렬 단원에서 역행렬에 대한 문제라든지, 뭐 행렬 단원에서 참거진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그 문제에 대한 분석을 좀 한두 줄로 짧게 적으세요. 자, 단원하고 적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풀기 위한 아이디어가 있다고. 사실은 내가 시험에서 그 문제를 못 풀었잖아. 못 푼 이유가 있다고. 왜 못 풀었냐 이거야. 어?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이유를 적는 거야. 그 문제를 풀기 위한 아이디어가 있다고. 그걸 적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 같으면 첫 번째 뭐, 뭐 문장을 식으로 바꿔라. 직선의 방정식 구하기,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기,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 극한, 극, 극한의 구하기. 자, 이런 거지. 문제를 보면은, 자, 얘가요. 얘가 이 문제는 이렇게 돼 있다. 처음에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x 더하기 일 위에 두 점 뭐 이렇게 있다. 이런 식으로 막 나와요. 그러니까 말로서 문제가 설명이 돼 있잖아. 문장으로 문제가 설명이 돼 있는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 문장을 식으로 일단 바꿔내야 돼요. 근데 내가 만약 그걸 못했다. 그럼 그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문장을 식으로 바꿔야 돼.
그 아이디어를 적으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문장을 식으로 바꿔라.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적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데 중간중간에 사용된 개념들이 있다고. 얘는 어떤 것들이 사용이 됐냐면 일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때 극한값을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크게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그래서 그, 그런, 그런 것들을 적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풀이를 적는 거지. 그 다음에는. 그럼 이제 나중에, 자, 그래서 오답노트를 만들었어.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다시 푸는 거야. 풀 때, 자, 앞장을 보면 문제만 적혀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를 읽고, 문제를 읽고, 그 다음에 내가 뒷장에 적었던 것들을 생각을 하는 거야. 뒷장은 안 보고. 어, 뒷장은 안 보고, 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러, 이러, 이러한 것들이 필요해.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점, 점하고 기울기가 주어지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두 점이 주어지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극한값을 계산할 줄 알아야 돼. 그럼 이제 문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머릿속에서 일단 이 문제를 읽고 해석을 좀 하란 말이야. 근데 필요한 것들을 떠올려. 그 다음에 실제로 문제풀이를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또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잘할 수도 있지. 그렇게 해서 얘를 반복해서 하는 거야. 오답노트에 문제가 이제 하나가 들어가면은 걔를 시시때때로 보란 말이야. 한번 만들어 놓고 쭉 안 보는 게 아니라 매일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짜투리 시간 남잖아요. 남으면은 그 오답노트에 있는 문제를 또 풀란 말이야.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푸는 거야. 오늘 풀고 내일 풀고 모레 풀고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문제가 완전히 내게 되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 아, 이 문제는 이제 내가 너무 문제만 딱 보면은 다 기억나. 문제 풀이라든지 이런 게. 푸는데 몇 초 걸리지도 않아. 그래서 충분히 연습이 많이 되잖아요. 충분히 연습이 많이 된 문제는 바인더에서 빼는 거야. 걔는 이제 빼가지고 따로 집에다 보관을 해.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바인더에다 가지고 다니는 문제는 우리가 계속 보는 문제인 거야. 걔를 반복해서 보고 반복해서 손으로 풀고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충분히 연습이 됐다고 판단이 되면 이제 거기서 문제를 빼내는 거야. 걔는. 빼내가지고 따로 보관을 하세요. 걔는. 따로 보관해서 그 문제는 한 달 있다가 다시 푼다든지. 그런 식으로 다시 또 한 달 있다가 다시 풀어야 돼, 걔를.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봐야지. 일정 시간이 지났어. 한 달 지났어. 다시 풀었어. 또 못 풀어. 다시 껴. 다시 또 갖고 다니면서 또 연습을 하란 말이야. 근데 한 달쯤 지났는데도 다시 풀었더니 어, 잘 기억이 나. 내가 잘 풀어. 그럼 걔는 완전히 내 문제가 된 거지, 이제. 그렇잖아. 그럼 이제 따로 또, 따로 보관해. 집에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오답 노트를 만들어 나가면 내가 가지고 다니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한 달, 한 달이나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풀려고 보관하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단계도 넘어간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보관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나중에 가서 수능이 이제 가까이 왔을 때, 수능이 가까이 왔을 때 다시 그 문제를 꺼내는 거지. 다시 꺼내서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 문제들은 내가 따로 빼놓은 문제들은 아마도 그때쯤 되면은 잘 기억이 됐을 거라고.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그럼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차곡차곡 문제를 모으면 수능 직전에 걔네들만 한번 쭉 봐도 전체적으로 내가 취약한 거라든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점검을 할 수가 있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 우리가 문제를 푸는 목적은 이 문제를 푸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이 문제를 푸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 문제랑 유사한 문제 또는 이 문제를 풀 때 사용되는 개념이 적용되는 문제를 잘 푸는 게 목적이야. 그러니까 수능에서 새로운 문제가 나왔을 때 걔를 푸는 게 목적이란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게 연습이 될 거라고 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그래서 오답 노트를 만들 학생들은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거야. 일단 만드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야. 걔를 활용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야. 한 번 틀린 문제는 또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걔를 반복해서 풀어야 돼요. 오답 노트를 일단 만들었다. 그 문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매일 푸세요. 적어도 오늘 풀었으면은 오늘 처음 이제 오답 노트를 만들었어. 그 다음 날은 반드시 푸세요. 그 다음에 이틀 삼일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푸세요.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푸세요. 그러면 반복해서 풀 때는 빨리 푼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내가 충분히 연습됐다고 판단이 되면 빼세요, 이제. 따로 보관하란 말이야. 그리고 따로 보관한 문제도 적어도 한 달이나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푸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점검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오답노트 만든 의미가 있는 거지. 만들어 놓고 나서 반복해서 안 보잖아요. 그러면 만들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럼 뭐하러 만들어 그거를. 반복해서 풀기 위해서 만드는 거야. 그리고 앞장에다 문제 적고 해설도 같이 적으면은 문제를 보다 보면 해설이 눈에 보이잖아. 그럼 연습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앞장에다는 문제만 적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해서 풀 때 문제만 보고 쫙 풀 수 있게 그 실력을 갖추는 거야. 근데 문제만 보고 잘 못 풀어. 그럼 다시 뒷장을 펴서 보란 말이야. 어? 그 다음에 해설을 적을 때도 무조건 처음부터 해설을 적기보다는 그 문제에 대한 해석을 좀 해놓고 풀이로 들어가는 게 좋아. 말했듯이 아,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 얘가 어느 단어에서 출제가 된 문제가 어떤 유형의 문제냐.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뭘까. 사용되는 개념이 뭔가. 그런 것들을 그냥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적으세요. 그걸 막 무슨 남한테 또 검사 맡듯이 막 이렇게 단어가 딱딱 떨어져야 돼. 그렇게 안 떨어져도 괜찮아. 그러니까 나만 알아볼 수 있게 그렇게 적으면 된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실제 풀이를 또 적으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간다면 좋은 오답 노트가 될 거야. 어? 알겠어요? 음. 자, 그렇게 해서 뭐 하나를 하더라도 우리가 좀 제대로 잘하면 실제로 거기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모의고사 보고 나서 모의고사에 대한 그 복습만 잘하잖아요. 그걸로도 굉장히 큰 공부가 돼요. 근데 대다수가 모의고사 보고 나면은 모의고사 보는 걸로 끝이야.
그럼 시험 본 의미가 없어. 근데 모의고사 보고 복습만 좀 잘하면은 그 모의고사 볼 때 집중력이 있단 말이야. 모의고사 때 고민했던 문제들은 기억에 오래 남는단 말이야. 근데 그 고민했던 문제들을 우리가 좀 복습만 좀 잘해주면 진짜 그걸로도 큰 공부가 된다고. 그런 것들을 모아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각자 자기 처지에 맞게 이렇게 오답노트를 좀 만들어 보세요. 어, 꼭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서도 뭐, 아, 나는 저걸 좀 이렇게 조금 바꾸고 싶다. 난 저걸 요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다. 그럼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어? 꼭 어떤 틀이 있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선생님이 생각하는 어떤 큰 틀을 지금 얘기를 해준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해도 괜찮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잘 만들어서 활용하도록 하세요. 아시겠어요?